아침 일찍 산에 오르거나 공원을 걷는 시니어분들 많으시죠? 일찍 일어나는 새가 건강을 얻는다는 말은 이제 잊으십시오. 당신이 매일 아침 하는 그 새벽 운동이 당신의 심장을 멈추게 할 수 있는 가장 위험한 습관일 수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상이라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 생명을 구하는 오늘의 긴급 경고. 첫 번째, 찬 공기에 심장을 던지지 마십시오. 새벽 5시 7시 사이 기온이 가장 낮을 때 우리 몸은 어떤 변화를 겪을까요? 찬 공기에 노출되는 순간 혈관이 급격히 수축합니다. 혈압은 평소보다 2030% 폭등하고 혈액은 끈적하게 뭉치기 시작합니다. 마치 얼음물을 심장에 들이붓는 것과 같습니다. 고혈압, 심근경색, 뇌졸중의 방아쇠가 바로 이때 당겨집니다. 두 번째, 물도 없이 빈속으로 뛰쳐나가는 습관은 최악입니다. 밤새 수분을 잃은 몸은 이미 탈수 상태입니다. 여기에 운동까지 더해지면 탈수는 급격히 심화됩니다. 혈액 농도가 진해지면서 피떡 혈전이 생기기 완벽한 조건이 만들어집니다. 이 피떡이 혈관을 막으면 바로 심장이 멈추는 돌연사로 이어집니다. 당신의 혈액을 맑게 유지하십시오. 세 번째, 대충 스트레칭이나 준비 운동 없이 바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60대 이상은 관절과 근육의 유연성이 떨어져 있습니다. 심지어 새벽에는 기온 때문에 몸이 더 뻣뻣하죠. 이 상태에서 갑자기 강한 충격을 주면 근육 파열은 물론이고 심장에 엄청난 과부하가 걸립니다. 최소 10분. 심장에서 가장 먼 곳부터 천천히 몸을 깨우는 준비 운동은 선택이 아닌 생존의 필수입니다. 그렇다면 언제 운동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골든타임은 기온이 충분히 오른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 사이입니다. 부득이하게 아침 운동을 해야 한다면 실내에서 겉옷을 걸치고 체온을 충분히 올린 뒤에 시작하십시오. 무엇보다 심장에 무리가 가지 않는 가벼운 걷기나 실내 자전거가 최고입니다. 기억하세요. 새벽의 차가움, 물 없는 공복, 준비 없는 시작. 이 세 가지 습관이 당신의 건강을 갉아먹습니다. 이 영상을 사랑하는 부모님이나 지인에게 꼭 공유해서 소중한 생명을 지켜주세요. 오늘의 건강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중요한 건강 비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